예, 여기는 지금 메이필드 호텔이고요. 지금 오늘은 제가 행사를 담당하게 된 이스타항공의 국내 최초 MAX 8 항공기 737 MAX 8 항공기의 행사에 왔습니다. 지금 한참 분주하게 준비 중이고요. 이제 곧 리허설을 합니다. 예. 여기 들어오시면 이렇게 돼 있고, 홀로그램 우리가 하진 않았고요. 그리고 지금 이런 모형들이 있죠. 자, 귀여운 레고 이것도 있고요. 이게 이번에 새로 취항한 보잉 737 MAX 8입니다. 이 엔진 부분에 상당한 디자인 개선이 있었고, 고효율의 딱 봐도 완전 신형의 기체입니다. 자, 그리고 우리가 작업한 VR입니다. VR에서 HMD를 돌리면 아시다시피 이런 식으로 돌아갑니다. 그리고 지금 이 내부에는 전체적인 행사 담당은 아티보의 배홍준 대표님께서 진행을 했고요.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지금
네, 저는 오늘 아침 7시 40분쯤 와가지고 지금까지 이제 홍보 영상 관련돼 가지고 대행을 지금 진행하고 있고요. 계속 이제 현장 상황은 실제 상황이랑 좀 실제 예상했던 상황이랑 좀 다르니까 그것 때문에 계속 이제 수정 대응을 좀 하고 각각 이제 업무 분배 진행하면서 영상 최종까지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알겠습니다. 지금 다 스탠바이 됐죠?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우리 VJ 러스틱 이대한 감독님이시고요. 굉장히 유명하신 분입니다. 이번에 우리랑 같이 나오는 영상에 전체적인 저희 영상도 나오지만 부분 부분적으로 공연이나 전체적인 연결 부분은 지금 이대한 감독님께서 VJing을 하시는 걸로 지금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전체 중계팀들이 이렇게 진행이 되고, 그리고 중계팀이 쏘는 영상이랑 이제 섞여서 믹싱해서 이렇게 송출을 합니다. 지금 뒤에 나오는 영상들은 우리가 만든 것들이고, 그 영상들은 개수가 한 7개 정도 됩니다. 이거를 거의 일주일 만에 다 만들었어요. 역시 영상 제작은 M2E, 촬영 장비 렌탈은 슈팅포입니다. 전체 디자인 총괄 우리 유태건 이사님, 맨날 출연하시는 그분.
네, 너무 좀 자주 나오죠?
네. <laughs> 일단 지금 전체적인 분위기 이렇고요. 우리가 영상 제작을 할 때 다양하게 해요. 이런 행사도 하고요. 예전에 벤츠 행사도 했었고, 뭐 삼성 것도 했었고, VR도 했었고요. 일단 이런 것만 또 전문적으로 하는 업체는 아닌 거 아시죠? 다양하게 합니다. 그 중에 하나고요. 행사는 이제 이런 전체적인 행사 순서에 맞춰가지고 우리가 그 행사 흐름에 맞게끔 분위기에 맞는 영상들을 딱 정확하게 잘 만들어내는 게 굉장히 중요하고요. 거기에 맞게끔 시간 내에 대응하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유튜브를 매일 하지만 일을 토할 정도로 더 했다는 거, 크리스마스 때도 일을 했다는 거. 네, 오늘의 행사 잘 되길 바라고, 이스타항공 737 MAX 8 기종 취항을 한 것을 축하드립니다. 비행기 멋있더라고요. 조만간 MAX 8에 대한 리뷰도 만들 예정입니다. 관심을 가지니 재밌더라고요. 그리고 저 영상 뒤에 나오는 것들을 설명을 좀 해드리면 여러 카메라들이랑 인풋들, 아웃풋들을 이제 중계하는 중계팀, 그리고 우리 팀의 VJing, 이대한 감독, 러스틱, 저랑 패친 10년, 지금 처음 같이 일 같이 했어요. 그래가지고 지금 하시는데 훈남 잘생겼어요. 거기다가 장비도 간지나요. 맥북 프로를 갖고 와서 실시간으로 영상을 이 VJing을 해서 클럽이나 이런 행사에서 음악에 맞춰서 이렇게 트는 그런 역할을 하십니다. 굉장히 멋진 분이시죠. 앞으로도 이런 일이 있으면 불러주세요. M2E. 자, 오늘의 행사 케이터링이 세팅되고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렇게 행사 때 오는 케이터링은 생각하는 것만큼 그렇게 맛있진 않죠. 일반적인 경우는 그래요. 그래도 메인 디시는 스테이크입니다. 저희는 일하느라 김밥을 먹은 관계로 이렇게 배고프지가 않네요. 항상 그렇죠 뭐. 음식 찍는 날은 이거저거 집어 먹다 보면 전혀 배고프지가 않고 앞에 소고기가 구워지고 있어도 별로 배고프지가 않은 경우가 많아요. 혹은 정말 배고픈데 못 먹는 경우가 많죠.
도시락 위층에 있대요.
2층. 예. 네, 갔다 올게요, 금방.
여기 2층으로 올라가면 엘리베이터 타고.
네네, 금방 갔다.
아, 인터뷰에서 드리고, 예. 아니, 지금, 예.
예.
다운 받고 작업할 거니까, 예.
네.
오면은, 나왔다고 하면은 바로 내려올게요, 제가.
예.
그리고 이거.
앞에는 수많은 기자들이 함께 하시고 계십니다. 아마 오늘의 행사가 기사로 많이 나갈 겁니다. 계속 제일 힘들게 찍었던 영상이 가겠습니다. 나옵니다. 저 때문에 고생이 많았습니다.
Hello from Seattle. I'm Randy Tinseth, Vice President of Marketing here at Boeing.
드디어 나오는군요.
All Boeing fleet in the future, one that will power you into the coming years.
경영 철학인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번을 계기로 대한민국 국가대표
여러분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영상에 응해주신 반가운 얼굴 주시고요.
사실 이런 일을 하는 중에 가장 긴장이 안 되는 것 중에 하나가 이제 행사 중에 우리 타이밍에 맞게 이제 영상 플레이를 하는 건데 사실 거의 긴장이 안 되죠. 고생 많으셨습니다. 이제 거의 다 끝났지?
네.
하나 남았잖아, lucky draw.
Lucky draw. 아, 그거 말고도 영상이 몇 개 있긴 한데 엔딩 영상도 있고, 네, 중간에 뭐 로고 플레이도 있긴 한데 사실상 지금 끝났어요.
아, 그래? 아, 엔딩 영상? 아.
제일 중요한.
그냥 VGing이 또 있으니까.
그쵸.
응.
뭐 제일 걱정이었던 인터뷰가 일단 끝났으니까.
<laughs> 잘 나왔더만.
네.
응.
어우, 네.
고생 많았어.
고생하셨어요.
근데 나는 좋은 게 여기 와서 making 이걸로 찍어도 족박 같지가 않고 이거 찍으면 유튜브 올리니까.
네.
<laughs> 좋다, 야. 회사, 씨,
어우, 네.
아무튼 뭐 이 전체적인 행사의 그 디스플레이를 우리가 장식을 한다는 것은 아까 우리의 뭐 말도 안 되는 퍼포먼스 실내 드론인부터 시작해서 그것을 이제 우리가 하게 된 그 항공사이기 때문에 우리가 하게 된 그, 난 시키면 다 해.
그쵸.
난 시키면. 난 잘해.
시키면 다 하고, 또 잘하니까.
<laughs> 너도 시키면 잘하니까.
네, 아니 뭐, 네. 아, 당연히 잘해야죠.
문제 없이 잘했습니다. 네.
네.
Valuable partnerships.
B-boy Boom right here. B-boy Boom. World best hat winner. Hey, hey.
아, 여러분들 박수를 지금 여러분들 인생에서 가장 큰 박수가 필요할 것 같습니다. 애니메이션 크루였습니다. 와우!
네, 감사합니다. 행복한 연말 보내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아.
It's the motherfucking Eagle Double G. You know I'm mobbing with the D.R.E.